천 원.
네.
하나 천 추가. 미안합니다. 하나씩 맞을게요. 삼만 천 원, 오만 천 원, 사만 천 원,
네네네. 감사합니다. 네네. 아니, 지금 안 갖고 가고 다음에.
네, 결제만 하고요.
네네네. 분따에서 왔다고 얘기할 거예요. 아마 분따. 네. 네, 분따에서 왔다고 얘기하시고 찾아가시면 돼요. 상주하네. 카드 주시는 줄 알았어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춘천 고추기름집. 네. 네, 색색 국산으로 참기름, 들기름 하나씩 주시면 돼요. 세 명만. 네. 자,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춘천 기름집. 쌍둥이네 덕산 고추기름집, 춘천 기름집 이렇게 세 분씩 나눠서 찾아가시면 됩니다. 일시불로요. <laughs> 일시불. 전 일시불밖에 안 합니다. <laughs> 네, 과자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오셔서 후기 빨리 작성해 주시는 분 선착순 다섯 분 어, 과자 세트 선물로 드리니까 꼭 빨리 오셔가지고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결제해놨으니까 오셔서 분따라고 말씀하시면 돼요.
언제, 언제 온대?
오늘 내일 아마 올 거예요. 네네. 감사합니다. 네. 자, 갑시다 빨리.
네?
파주로, 아니 파주랜다. 일산으로.